어, 네, 안녕하세요. 쵸피입니다. 지금은 한 분이 또 의뢰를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쵸피님. 여섯 시 레이드 이후에 조각상 레이드 상자깡 대리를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운디네 조각상, 그리고 상자깡, 공감 상자깡입니다. 공감이 뭐예요? 공감은 제가 공군에 있었을 때 그 커뮤니티 이름이 공감 아니었나? 와, 많이 모아, 많이 모으셨네요. 엄청 많이 모으셨네. 아, 공감 부캐, 부캐라고요? 어, 그럼 부캐부터 가죠. 템을 한번 보고 왔었어야 됐나? 어찌됐든 간에 성당으로 가지야. 오케이, 오케이. 보통 이제 제 방송에서 민식님께서 항상 드립을 좀 많이 쳐주시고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드립의 대상이 될지 아니면 얻어가실지 궁금하네요. 어, 펫 이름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기억이 나시게 강제로 변경을 했습니다. 갑니다. 그 다음에 이게 다 제 사리사욕을 채우는 게 아니라 어, 제가 잘 뽑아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카무샤랑 리플리, 아, 카무샤를 사셨네요. 약간 그림자 세트가 나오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 와, 뭐야 이거. 어, 육십 렙짜리 부캐가 이걸 끼고 있네요. 음, 갑부입니다. 전리품 상자도 없습니까? 싹 다 제가 다 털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왜 이걸 안 하셨죠? 이거 하셔야죠. 저 이거 사도 되죠, 본주님? 부캐를 키우면 이거는 이거를 하기 위해서 부캐를 키우는 게 좀 있어. <laughs> 사고 있으면서 물어보는 클래스. 아, 근데 이거는 해야 돼. 갑니다. 재료부터. 단단한 목재, 초록빛 루나리움, 은개, 단단한 목재. 네, 터졌습니다. 터졌고요. 그 다음 전리품 상자 까겠습니다. 어, 원래 상당히 색감 잘 나왔는데? 어, 역시 크고 단단한 몽둥이를 가지시고 있으시기 때문에 몽둥이가 바로 나오네요. 첫 봤다 몽둥이. 그리고 그 몽둥이를 감을 붉을 망토. 그리고 거기다가 벽조목. 아르카디아의 핵. 갑니다. 이런 거는 하등 중요하지 않아요. 드래곤이 나오냐 마냐, 흡반이 나오냐 마냐, 그것만이 중요한 겁니다. 지금 리플리의 재료도 나와도 좋아요. 전설을 만드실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죠. 어, 여인, 여왕의 오만함 좋습니다.
네, 이게 본캐가 더 잘 나오려고 이렇게 하나 보네요. 드래곤이 나와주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은데, 와, 무기 주문서 너무 좋다. 역시 본주님, 사소한 것에 행복할 수 있어야지 본인의 삶이 윤택해지는 법이에요. 그런 의미로서 방어구 주문서 뽑아드리고 있습니다. 네, 한 번에 그렇죠, 그렇죠. 어, 본주님 축하드립니다. 전설 열다섯 만 있으면 전설 무기를 만들 수가 있는, 제가 이거를 위해서 과금을 했었죠. 지금 열 몇 개 깠는데, 어, 호르간의 반지 나왔네요. 본캐가 아마 있으실 거야. 이 캐릭으로 원한 건 아마도 조각상 붉은 나비 파밍용으로 키우신다. 네, 성당은 이제 그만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약발이 다 한 것 같고요. 본캐는 다른 데서 진행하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네요. 향상된 리플리의 상자 까기 전에 어, 옵션석 상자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하지도 않겠습니다. 흰색은. 네, 흰색은 확인하지도 않고요. 마지막 부캐 공감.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좋은 템이 나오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카모샤의 장신구까지 나와서 뭐 훌륭하진 않지만 존망했고요. 어, 본캐 가가지고 좀 좋은 결과 뽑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영 점 삼 퍼센트 딱 보세요. 영 점 삼 퍼센트 이하로 다 나옵니다. 갑니다. 사십다섯 개. 쉬운 게 아닙니다. 방어구는 이제 좀 그만 나와주고, 아까 전에 많이 나왔잖아. 보라빛 나빠. 어, 나빠 나빠. 그 밑에 게 나와야 된다. 가자. 지금 그림자 하나도 안 나오면 지금 현피 당하는 각이거든. 제발 좀 살려줘. 하하, 본주님. 음, 적을 처치 후 큰일 났네. 옵션석. 옵션석이 차라리, 차라리 옵션석이 낫다. 방어구 강화보다는. 하하. <laughs> 아, 큰일 났네. 보라색. 아직까지는 보라색이 나오고 있고, 어, 쭉쭉 밑으로 내려갈 겁니다. 본주님 긴장하지 마세요. 무조건 나옵니다. 무조건 나와요. 이만큼 많이 까면 안 나오면 안 돼. 보라색이 줄줄 나오는 거 보면 이제 시동 살살 걸고 있거든요.
살살 걸고 이제 출발만 하면 됩니다. 출발만 하면 이제 쭉 나오거든. 물꽃 터서 쭉 나오거든. 물꼬가 안 터지네. 방어구 삼 연타. 불씨 꺼니, <laughs> 꺼지는 중 싸늘하다. 지옥열차다. <laughs> 어? 네, 사 연속? 말이 되냐? 무기 주문서는 나쁘긴 한데, 어! 끝났다. 아, 본주님 맡기신 데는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아, 창공의 와이번 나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갈아버려도 좋은 창공의 와이번 나왔고요. 영 점 이 퍼센트 뚫었습니다. <laughs> 그냥 계속 가겠습니다. 영 점 이 퍼센트 뚫었고요. 전 갈아버리면 또 좋기 때문에 괜찮아요. 안에 재료들이 좋기 때문에 한, 한 개 정도만 더 뽑고 싶은데 먼저 올라갑니다, 여러분. <laughs> 아, 전설 재료 좀 모아 놓으셨어요? 축하드립니다. 제가 저렇게 해가지고 타래를 갈아서 이제 전설을 만들려고 하고 있거든요. 근데 요걸로는 조금 아쉽고요. 아, 요걸로는 조금 아쉽고 조금만 더 조금씩만 조금만 더 나와주면 안 되나? 아쉽잖아. 그림자 하나 정도는 줘라. 왜냐, 벌은데 펄은데 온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펄은데 와가지고 이런가? 하지만 어, 펄에서 아까 전에 창공 와이번이 나왔어. 끝까지 밀고 갑니다. 남자는 뚝심이에요. 근데 파란색 방어 주문서가 너무 거슬리네요. 차라리 옵션석이 나오지. 하지만 뚝심 있게 갑니다. 못 뽑은 게 아니기 때문에. 네, 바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파란색만 나오네요. 뭔가 독당이 보라보라거든요. 보라보라로 가겠습니다. 갑니다. 역시 보라색 오자마자 보라색이 터지기 시작합니다. 본주님 긴장하세요. 그림자 나옵니다. 왜 안 나와주지? 슬슬 나와. 그렇지. 이렇게 방어구 주문서가 잘 안 나와야 되는 게 맞아. 나머지 물품들이 나오면 돼. 그렇지, 그렇지. 아까는 타가 좀 안 좋았네. 봐요. 방어구 주문서만 다 피해서 나오잖아. 이러면 괜찮아. 세 개 남았습니다. 그림자 진짜 안 나오네. 그림자 진짜 안 나오네요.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이에요.
지금 영 점 삼 퍼센트 뚫었어요. 나머지는 그냥 잡밥입니다. 잡밥. 영 점 영영일 퍼센트 그냥 나와가지고, 어, 민식님 공중제비하는 거 인증영상 찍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약속하는 거예요, 민식님. 여덟 개 가죠. 여러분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일곱 개나 남았어요. 마인드가 다른 거. 어, 놀래라. 황금색이라서 놀랬네. 야, 여기까지 왔는데도 방어 주문서입니까? 오늘 보라색 루나리움으로 주황색 루나리움 만들겠는데? 가죠. 네, 사실 어, 저기서 뽑는 거는 상당히 힘든 거고요. 지금 옵션석에서 또 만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또 생방 예정이 있어가지고 아프리카 공식 방송에 해설을 맡게 되었거든요. 어, 피읍이 좀 나와주고 영웅이 나와야, 나와야지 제가 체면 처리를 할 건데. 이속. 야, 이거 전설까지 나오는 건데? 고, 고급이 기본이고 영웅이 나올 법한데? 안 나오네. 여섯 개 남았습니다. 민식님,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고 에이치피 흡수 못 쓰지만 축하드립니다. 마방, 물방, 방어력 무시. 어, 네, 존망했습니다. 존망했고요. 어, 본주님 실망하지 않으신 게 왜냐면 조각상 분해 어, 보시게 되면 지금 무려 어, 네, 애매한 카모샤의 이빨 세 개 이빨이랑 지금 주황빛 루나리움이 다섯 개나 있으시기 때문에 아마도 이제 전설을 곧 드실 거고, 곧 드시게 되면 이제 공 퍼센트 물공 퍼센트 박아 주셔야 되거든요. 그때 아주 중요한 어, 주황빛 루나리움 다섯 개 세팅해 드렸습니다. 바로 이제 대작이 나옵니다. 쓰리, 투, 원, 고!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around.